나는 오래전 서로를 놓쳤던 그때의 공기를 아직도 기억한다. 눈앞의 먼지가 빛에 부서지던 체육관, 낡은 스피커에서 울리던 하울링, 누군가의 웃음 사이로 스쳐 지나가던 내 얼굴. 그때 우리는 너무 젊었고 그래서 어리석지 않을 수 없었다. 타이밍을 믿지 않았고 마음의 떨림을 과장된 꿈으로 오해했고 한 걸음 더 내딛는 용기가 전부인 줄 알면서도 끝내 한 걸음이란 것을 내어주지 못했다. 우리는 서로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으면서도 서로를 부르는 방식은 늘 멀리 돌아 마주치는 비둘기 같은 평온함과 불안 사이에서 맴돌았다. 그때의 나는 네가 나를 바라볼 때의 그 짧은 눈짓이 영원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달았다. 세월은 늘 지나가면서 우리를 닮게 만든다. 그건 비겁함이 아니라 삶이다. 누군가는 20해를 돌아서 겨우 스스로에게 오는 법을 배우고 또 어떤 이는 상처를 데리고 한 계절을 온통 걷는다. 나도 그랬다. 네가 없는 여러 해 동안 나는 한동안 결혼도 했고 한동안 나 자신에게서 멀어지기도 했다. 서로를 대신하는 사람들 속에서 네 눈빛을 찾았고 네가 아닌 사람에게 너의 이름을 건네지 않으려 혀끝을 깨물었다. 실패한 사랑은 내게서 말을 줄였고 나는 조금씩 조용해졌다. 조용함이 때로는 성숙의 다른 이름이라고 믿고 싶었지만 고요 끝에서 들려오는 건 늘 같은 소리였다. 내 이름. 그리고 네가 비워놓은 자리에서 나는 자주 웃었다. 웃음은 때로 슬픔의 다른 얼굴이기 때문이었다. 오늘 오랜만에 졸업 앨범을 넘기던 손끝이 갑자기 멈췄다. 동창회 초대장이 도착했다. 스탬플러 자국이 남은 봉투를 열고 단정한 글씨로 적힌 날짜를 오래 바라봤다. 내가 무엇을 믿는지도 모르는 채 그 날짜를 향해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시간이 우리를 변하게 했다면 아마도 우리의 침묵을 덜 무섭게 만들어주진 않았을까. 오래전의 체육관 대신 이번엔 호텔 연회장. 오래전의 하울링 대신 이번엔 부드러운 재즈. 오래전의 두근거림 대신 이젠 그보다 느리지만 더 깊은 박동. 나는 거울 앞에서 오래 서 있었다. 잘 지냈냐고 묻는 인사를 미리 애써 중얼거려 보며 사실은 그 안에 숨겨둔 질문을 더듬었다. 나 없이 네가 정말 잘 지냈냐고. 연회장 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나를 맞이한 건 조용한 향기였다. 누군가의 향수, 칠해진 나무 테이블의 바니쉬 냄새, 그리고 오래된 레코드 자켓에서 풍기는 종이의 잔향. 사람들은 나이를 잊고 있었다. 사진 속의 장난기와 지금의 체온 사이를 오가는 인사들이 유리잔 위로 반짝였다. 나는 이름표를 달고 천천히 한 바퀴를 돌았다. 그리고 거기 눈에 익은 곡선처럼 네가 서 있었다.
내 웃음은 여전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예전보다 조금 더 천천히 피어났고 그 천천함이 오히려 더 아름다웠다. 마치 서리가 내린 아침에 늦게 피어난 꽃잎의 조심스러운 반짝임처럼. 오랜만이야. 첫 마디가 입술에 닿는 순간 오래전에 묻어둔 계절이 한 번에 깨어났다. 우리는 어깨로 서로의 시간을 어루만지는 법을 배운 사람들처럼 서 있었다. 잠깐의 침묵, 그리고 짧은 미소. 잘 지냈어? 네가 물었고 나는 똑같은 질문으로 답했다. 일부러 같게 만들었다기보다 우리에게 남은 정직의 모양이 그렇게 닮아 있었다. 우리는 자리에 앉아 잔을 비웠고 누군가 DJ를 자청해 틀어놓은 오래된 팝송이 연회장을 가볍게 펴지게 했다. 90년대의 멜로디, 우리가 어색한 청춘을 춤으로 배우던 그 밤의 리듬. 네가 흥얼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낮게, 마치 버스 차창에 이마를 대고 창밖에 불빛을 셈하던 밤처럼. 나는 함께 따라했다. 우리는 잠깐, 아주 잠깐 옛날로 돌아가는 듯했다. 나 한 번 결혼했었어. 네가 말했다. 유리잔에 남은 물방울이 더 천천히 흘러내렸다. 나도. 내가 대답했다. 우리 각자의 빈칸이 서로를 향해 조금 움직였다. 상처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지 않아도 상처는 서로의 자세로 이미 다 말해지고 있었다. 너의 목을 감싼 스카프, 내 손등에 옅은 주름, 대화의 비어있는 공간에 자주 내려앉는 호흡의 길이. 누군가와 끝까지 가지 못했다는 사실은 우리를 다치게 했지만 고집스럽게 남기지 않았다. 오히려 부드러워졌다. 기실 실패는 우리에게 새로운 방법으로 사랑을 배우는 일을 맡겼을 것이다. 단정하지 않게, 그러나 성실하게. 우리는 소중한 것을 잃어본 자들만이 아는 속도로 서로의 말을 들었다. 빠르게 끼어들지 않고 천천히 겹치지 않게. 한 친구가 장난스레 카메라를 들이밀었고 우리는 나란히 서서 사진을 찍었다. 플래시가 터지는 순간 나는 내 눈썹의 곡선에서 오래전 교실 창가의 오후를 보았다. 햇빛이 복도 끝에서부터 쏟아지고 교탁 위에 분필 가루가 구름처럼 떠오르던 시간. 우리는 그 구름 속에서 서로의 그림자를 잠깐 겹치게 했었다. 그러나 그때는 누구도 그 겹침의 온도를 제대로 잊지 못했다. 어쩌면 청춘은 늘 그런 식으로만 지나가는지도 모른다. 나중에야 그때의 눈짓이 얼마나 큰 말이었는지 알게 되는 것. 사랑해라는 말은 결국 수많은 눈빛의 번역본일 뿐이라는 걸. 우리가 깨닫는 데에는 대체로 시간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것. 연회장 한쪽에서 누군가 옛날 노래를 틀었다. 그 노래는 우리가 처음으로 함께 들었던 곡이었다. 우리는 동시에 고개를 들었다. 네가 나를 보았고 나도 너를 보았다.
머뭇거림이 우리의 오래된 습관처럼 사이에 끼어들었지만 결국 우리는 일어섰다. 잠깐 바람 좀 쐴래? 네가 먼저 말했다. 계단을 내려와 호텔 뒷마당으로 나가자 가을은 이미 담장을 넘은 뒤였다. 은행나무 잎은 노란 폭포처럼 흘러내렸고 어디선가 굽는 밤 냄새가 났다. 바람은 시끄럽지 않게 귓가를 스쳤다. 우리는 둘이었지만 우리가 지나온 수십 년의 그림자가 셋째의 침묵처럼 옆을 걸었다. 문득 생각했어. 네가 낮게 말했다. 우리가 그때 딱 한 걸음만 더 다가갔다면 어땠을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주머니에서 손을 빼어 잎맥이 선명한 은행잎 하나를 주워들었다. 오래전에 우리는 같은 질문을 서로에게 하지 않았다. 서로의 오답을 두려워했기 때문일까? 아니면 정답이 우리를 더 멀리 데려갈까 무서웠기 때문일까? 이제 와서 정답이 무엇이든 우리는 그 정답을 잘 견뎌낼 만큼 나이가 들었다. 상처를 안고도 웃을 수 있는 나이가 되었고 떠나간 이들에게도 조용히 안부를 빌어줄 수 있는 마음을 얻었다. 그래서 나는 조심스레 말했다. 아마 이렇게라도 다시 만나게 되었을 거야. 조금 늦게, 그러나 덜 어리석게. 너는 한동안 나를 바라보았다. 그 눈빛에는 예전의 빛과 지금의 그늘이 함께 있었다. 그늘이 있다고 해서 어둠만 있는 것은 아니다. 갖고 있던 것들을 잃은 뒤에야 알게 되는 온기가 있다. 우리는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우며 타인을 집으로 맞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집은 벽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을 나이가 들수록 나는 알게 되었다. 내 옆에서 서 있는 이 순간 바람이 네 머리칼을 천천히 건드렸고 그 움직임이 마치 오래된 레코드의 미세한 잡음처럼 정겹게 들렸다. 삶은 깨끗한 음악이 아니라 잡음을 품은 멜로디다. 잡음이 있어야 멜로디가 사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상처가 있었기에 지금의 이 부드러운 박동이 가능해진다. 우리는 천천히 호텔 앞 도로로 나갔다. 가로수 사이로 석양이 길게 늘어졌다. 퇴근길에 차들 사이로 뿜어져 나온 전조등이 흰 실처럼 쏟아졌다. 배고프지 않아? 내가 물었다. 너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골목으로 들어가 작은 국수집에 앉았다. 메뉴판은 여전히 사진보다 맛있게 보이지 않았지만 국물은 놀라울 만큼 따뜻했다. 우리의 대화도 그랬다. 사진으로 담겼다면 어쩌면 어색해 보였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조용히 속을 데워주는 맛이었다. 우리는 서로의 일상을 고백하듯 풀었다. 새벽에 깨는 습관, 주말마다 결이 다른 커피를 내려 마시는 버릇, 혼자 사는 집에서 식탁 대신 창가를 택하는 이유. 그 모든 사소함이 그날의 가장 큰 축복처럼 느껴졌다.
사랑은 결국 거대한 고백이 아니라 사소함을 잃지 않는 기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먼 길을 돌아 겨우 배웠다. 식당을 나왔을 때 가을은 더 깊어져 있었다. 바람이 조금 차가워졌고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같은 방향으로 걸었다. 발밑에서 낙엽이 얇게 울었다. 나는 그 소리가 오래된 카세트 테이프에 감기는 소리와 닮았다고 생각했다. 시간을 되감는 일은 불가능하지만 기억을 켜는 일은 여전히 가능하다는 뜻으로. 그래서 나는 천천히 아주 조심스레 말했다. 그때 우리가 놓쳤던 건 사랑의 크기가 아니었어. 용기의 길이었을 거야. 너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너의 걸음이 내 걸음과 같은 속도로 깊어지는 걸 나는 느꼈다. 두 발이 나란히 떨어지는 박자에 말보다 선명한 뜻이 들어있었다. 우리는 다리를 건넜다. 강물 위로 가을의 색이 길게 흩어졌다. 누군가의 기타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그 멜로디는 우리가 방금 함께 들었던 노래와 닮아 있었다. 나는 잠깐 눈을 감았다가 떴다. 마음이 흔들리면 사람은 괜히 하늘을 본다. 별은 아직 뜨지 않았지만 마음속에는 벌써 몇 개의 작은 불빛이 켜졌다. 그 불빛은 누가 켠 걸까? 아마도 우리가 서로를 향해 조금 더 가까이 다가서는 동안 오래전의 아이들이 우리 안에서 걸어 나온 것일지도 모른다. 그 아이들은 예전처럼 서툴렀지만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았다. 늦게 온 것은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도착하는 속도였다. 알 수 있지? 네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뭘? 내가 묻자 너는 고개를 저었다. 그냥, 우리. 나는 대답 대신 가벼운 숨을 내쉬었다. 어떤 말들은 입 밖으로 나오기 전에 이미 서로의 피부에 닿아버리곤 한다. 말보다 먼저 도착하는 온기. 그 온기가 오늘의 가장 정확한 문장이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묻지 않았다. 더 설명하지도 않았다. 사랑은 어쩌면 설명의 반대편에 있는지도 모른다. 설명하려는 마음이 줄어들수록 서로를 더 정확히 알아보게 되는 것. 그건 나이가 우리에게 준 선물이었다. 우리는 더 적게 말하고 더 많이 이해했다. 그 이해가 우리를 동행으로 만들었다. 연회장은 어느새 끝났다. 사람들은 택시를 잡거나 오래 못 본 친구들과 2차를 약속하며 흩어졌다. 우리는 마지막까지 남아서 천천히 조명을 등지고 걸어 나왔다. 누군가 우리를 몰래 찍었다면 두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겹쳐진 사진 한 장이 남았을까? 그 사진을 보고 누군가는 오래된 연애라고 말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제 막 시작된 여정이라고 했을지도 모른다.
나는 어느 쪽이든 상관없었다. 중요한 건 그 사진이 우리의 것이어야 한다는 사실뿐이었으니까. 그 사진 속에서 우리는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닌 오늘을 걷고 있었다. 오늘은 과거의 빛을 데려오고 미래의 그늘을 달래주는 가장 좋은 다리였으므로 우리는 굳이 어디로 갈지 정하지 않았다. 방향이 아니라 옆자리가 중요했다. 가을은 그런 계절이다. 풍경보다 더 선명한 것은 나란히 걷는 사람의 온기. 나는 네 손등을 본다. 잡지 않아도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리. 그 거리는 오늘 우리에게 가장 알맞은 말투였다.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과거가 놀랄 것 같았고, 너무 멀어지면 미래가 실망할 것 같았다. 그래서 우리는 딱 지금의 길이를 지켰다. 여유와 기대, 조심과 확신이 한꺼번에 살아있는 길이. 그리고 그 길이의 끝에는 별말 없이 서로를 향해 웃을 수 있는 저녁이 있었다. 집 앞 골목에 다다랐을 때 나는 문득 알았다. 고백이 꼭 문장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어떤 고백은 발자국의 간격으로 전해지고, 어떤 약속은 발끝이 향하는 방향으로 증명된다. 우리는 멈춰서서 짧게 인사를 나누었다. 오늘 고마웠어. 네가 말했다. 나는 웃었다. 나도. 그것으로 충분했다. 충분해야만 했다. 사랑은 때로 부족함이 아니라 넘치지 않음으로 완성되는 것. 우리는 그 완성의 가장자리에서 조용히 서 있었다. 네가 돌아서며 어깨를 한번 흔들었다. 나는 그 작은 흔들림이 내일도라는 뜻인 줄 알았다. 그러나 내일이 아니어도 괜찮았다. 오늘이라는 다리가 충분히 단단했으니까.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등 뒤로 두고 나는 한 걸음 물러섰다. 가을의 냄새가 더 진해졌다. 은행잎이 바람에 흘러가면서 갑자기 오래된 테이프의 한 소절이 귓가를 스쳤다. 사랑은 늦게 와도 맞는 사람에게 머문다. 누가 먼저 쓴 문장인지 알 수 없지만 오늘만큼은 내 마음이 그 문장을 쓴 저자였다. 그리고 그 문장의 독자는 너였다. 우리는 서로의 책갈피가 되었다. 잃어버린 페이지를 찾으려 뒤적이던 날은 지났다. 이제 우리는 같은 페이지를 같은 속도로 같은 마음으로 넘기면 된다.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늦게 도착한 사랑은 때로 더 정확한 주소를 안다. 그 주소는 어제의 향기와 내일의 침묵이 만나는 자리, 바로 오늘의 너와 나 사이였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지 않았다. 대신 걸었다. 말 대신 발자국, 약속 대신 걸음. 눈빛과 숨, 가을과 저녁, 그리고 그 모든 사이사이에 놓인 우리의 조용한 이해. 그것이면 충분했다. 아니, 그것이 전부였다. 늦게 온 사랑은 묻지 않는다. 다만 알아본다. 우리는 서로를 알아보았고, 알아본 만큼 천천히, 그러나 끝내는 깊게 함께 걸었다.